저기 언덕 먹으면 돼. 근데 바위 하나 또 있다.
하나 본 거 같은데? 어, 여기 있어.
있어, 하나 있어. 1번 핑.
이번 핑 적 하나 있어.
일단 1번 핑 바위 뒤에 있다.
아!
아, 죄송.
성강 뭐야?
아, 나 이거 연막인 줄 알고 죄송, 죄송, 죄송.
잠시만요.
가자.
해보가.
잠시만요.
<laughs>
아이고.
오메.
100% 뒤집는다 저거. 아! 100% 뒤집는다 이거. 아! 밀어줘.
<laughs> 저주 걸렸다.
갈게.
밀어줘.
내가 뒤집힐 거라고 저주 거니까 지금 이러는 거 아니야. <laughs>
야이!
<laughs> 저기 또 뭐야?
뭐해? 비켜.
살짝 꺾이면서 멈춰 얘가.
아랫집 할까?
아!
<laughs>
3번 핑이 있다고? 뭔 난리야?
아씨, 한 번 놓쳤다. 핑. 이거 저 잡아줘야 되는데? 나이스.
근데 담벼락이 많아 이거.
나이스.
그래 기절 하나.
주차장 하나, 주차장 하나.
나이스.
아예 이거 확킬 낸 거야.
아니야, 형, 그 울타리 하나 또 있어.
알아, 봤어.
보는 중.
나만 안 보여?
여기 여기.
어? 나이스 끝!
우후!
나만 안 보임. 나만 지금 소외돼. 나만 혼자인 기분이.
<laughs>
형 찐따야?
아니, 아니, 씨, 나레이션 뭐야?
그저 파밍 중.
성인이 형 찐따야?
나레이션 뭐야? 존나게
그저 파밍 중. 템 맛있음.
나레이션 왜?
형, 여기 바위 위에 사람이 근데 좀 와줄 수 있나?
가자.
그냥 바로 갈게 그럼.
아, 제발 가기 전에 피까지만 말아줘.
아! 아!
어머나?
<laughs> 야, 이거
밀어!
빨리 와!
밀어!
어떡해? 이거 어떡해?
밀어!
<laughs> 못 가, 못 가, 못 가, 못 가.
빨리 와! 빨리 와!
밀어!
안 돼, 많이.
<laughs> 불쌍? 이거 BRDM 아닌가?
아니야, 저거 in이잖아, 자기장.
고독 바로 앞, 고독 저기 바깥쪽에서 노는 것 같은데? 아, 나 뭐, 누가 그 뭐야, 모기약 뿌리는 소리 난다 했더니 우리 차 소리였구나.
<laughs>
<laughs>
나 <laughs> 누가 모기약 뿌리는 소리 들리는 줄 알았어.
그러네?
포지션 좀 빨리.
<laughs>
일로 오세요.
야, 가서 치자. 응.
냉.
아니네. 치는 것도 아니네. 가.
우리 어디가?
세무사.
저기, 야, 뒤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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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뒤에 차 왔어, 차 왔어.
빨리 안 가면 총 맞아 죽는다 거기.
뭐야, 뭐야, 아, 뭐야, 왜 혼자야?
<laughs> 한 팀이었어.
얘 뭐야? <laughs> 얘 뭐야?
어디로?
걔네 해무사 올라가는 것 같은데.
됐네.
아!
빨리 와, 빨리 타, 빨리 타.
아니, 좀 F 좀 누르기. 잘가.
와.
안녕히 계세요. 여기 상어떼가 있네요.
<laughs>
상어가 있네요, 여기. 와, 육지엔 상어 없을 줄 알았는데 상어가 있네, 여기.
버려야 돼.
지훈이 오토바이여서 가능한?
너 딱 도착하면 1초 나무. 네가 진짜 잘 멈춰야 돼. 죽음.
아, 씨, 빨리.
어?
아, 미안해.
진짜 잘 멈춰야 하는데 너무 날라가 버림.
아, 잘못 했어.
그때 우리
나온다.
오, 저 정면, 형 정면에.
앞에 나무에 있다.
그때 우리가 한참 축하하자고 공격
한 대! 한 대! 한 대! 환철이 쏠까봐 무서워서 못했다.
어. 저 보신 것 같은데?
보시라고?
어, 아닌가?
어, 뭐야, 뭐야. 아, 환철이 쏠까봐 차마 못 쐈어.
아, 봇 맞네. 봇 맞아.
본 맞아? 딴 데서 쏘는데? 본 맞아?
맞아. 무빙
무빙이
샷건이네.
지린다.
사람인데? <laughs>
아, 폭 써 그냥?
나한테 맡겨. 아, 잡아버리면 어떻게 폭 쏘는데.
나가기가 좀 지랄 맞긴 한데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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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, 어이구.
오, 아이고, 죄송합니다.
<laughs> 뛰어서 가자.
이게 운전하다가 피하는 게 오히려 더 큰 피해가 일어난다고 그냥 박으라고 하던데 이거였구나.
역시 3차 사고.
특히 덤프들.
그냥 박아, 그냥.
그냥 박으라는 게 이거구나. 괜히 피하려다가 내가 뒤질 뻔했네.
어, 뭐야?
너 뭐 맞았냐?
<laughs> 뭐지? 뭐지?
뭐야?
<laughs> 뭐에 맞은 거지?
역시 존맛겜.
뭐야?
아, 우리 왜 맞은 거야?
뭐야? 뭐 맞은 거야?
야, 요즘 풀 억세다. 풀 억세다잉.
야, 환사라 벌초, 오씨.
강철도 이기고.
이 차를 운영을 못해.
아, 오케이.
이름 성이없. 일단 찾아봄. 이름.
안돼, 삼토바이 어디가? 안돼, 삼토바이야, 미안해. 돌아와. 돌아와. <laughs> 에, 다음부터 뭐야, 열쇠 뽑고 내리기 제발 돌아와.
와, 이거 뭐야?
어디까지 가는 거야, 미친놈아.
그냥 지나가는 차 한정에서 다들 여포야.
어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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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들 뭐야? 깜짝이야, 씨발. 나 숨 멎었어, 방금, 살짝. <laughs> 나 잠깐 심장 안 뛰는 것 같은데?
아, 아까.
다음 자기장 보기 전까지는 보기 좋다.
앞에 버기도 있고.
코니가 오토바이가 돼서 왔네? 아! 아!
<laughs> 그 와중에 또 <laughs>
아니, 이걸 바뀐 건 이상한 거야, 이거.
야, 애드 9개 있었는데 벌써 5개 썼어.
<laughs>
타고 오다가 그것도 씨. <laughs> 이게 말이 되나? <laughs> 타고 오다가 애들가.
미치겠네.
애드 많아서 걱정했는데, 걱정할 필요 없었네?
미치겠네, 이거. <laughs>
오토바이. 차랑 오토바이. 왼쪽.
이 먹으려고 한다.
하나 기절.
나이스!
둘 다 기절.
<laughs> 어, 잠깐만.
점점.
진짜.
반피밖에 없는 차로 나를 반피로 만드는 이유가 뭐야?
<laughs>
아, 뭐야. 그만 때려.
죄송.
문 닫아, 문 닫아.
문 닫아봐, 문 닫아봐, 일단. 할 테니까.
또 붙었다 이거.
응, 오케이.
남이 싸줄 거야, 이제. 남이 싸주네.
우리 어그로만 안, 아!
와,
C4, C4, C4. 와, 살았어, 이걸.
돌았.
와, 한 명 살아, 우리 팀 살았어.
와.
미치.
내가 70% 정가 맞았는데 내 바로 옆에서 터졌어.
딱 다 누워있는 거 봐.
얘인가?
<laughs> 참, 와, 올라갔어.
와, 저렇게 터뜨려가지고.
지붕 올라갔어.
와.
아, 아니네, 버기였구나. 와, 지렸다.
근데 어떻게 살았대 우리도?
와, 이놈들 봐라.
와, 그냥 자살할
와.
와, 지들, 야, 몸 받쳐서.
생각으로 왔구나.
완전 정 가운데서 터뜨려버렸어.
와, 몸 받쳐서. 얘네 팀 어딨어?
와.
25번 어딨어? 제세동기야, 설마? <laughs>
부수는 게 한 명 있었어.
이 제세동기 바로 주잖아.
얘들 관점으로 한번 볼까? 붙이는 모습까지?
재밌게 한다 게임.
붙이고?
야, 타, 타, 타. 가자.
<laughs> 아, 좋다고 총 쏘는 것까지.
<laughs>
아, 총소리 안, 아니, 그거, 소리, 시한폭탄 소리 안 들리게.
어. 아니, 아니, 그냥 쏘는 거야. 어차피 소리 들리는 순간 죽어, 그냥.
와, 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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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좋다.
레전드.
야, 이 사람 이만큼 모여있으니까 이것도 통한 거였지, 근데. 와.
살상력이 되네, 이게.
내 킬은 아무도 없네. 다 오시네.
자기들이
여기 환철이도 죽을 뻔했어.
어, 맞아.
여기 있어가지고 산 거야, 여기 있어서.
와, 얘들 진짜.
나 이때
어.
나 이때 뒤봐서 없는 줄 알았는데 가니까 있더라. 그래서 살렸어.
보고 간 게 아니라 갔더니 있었던 거야?
어, 어, 나 창문 가보려고 했는데. <laughs> 어, 뭐지
<laughs>
아니,
이거? <laughs>
맞잖아. 같이 움직이고 집안에 있지 말고.
어?
뭐야?
경박사.
응?
경박사.
에?
경박사.
따 따라다다.
경박사. 경박사.
인지는 모르겠어.
맞아. 걔는 모르겠어. 그냥 나랑 했던 애는 그냥 아다리가 내가 족같이 안 맞은 거야.
맞네.
했나?
맞네, 튕겼어. 오른쪽 각으로 가려고 하는 타이밍에 튕겼어.
아.
쭉 뛰어가. 쭉 뛰는 것도 아니네.
아,
뛰는 것도 아니야. 완전 불쌍하게 가고 있어.
앤데 개?
<laughs>
진짜 <laughs> 꽃게인데?
앤데 개?
꽃게다 꽃게.
존나 불쌍하다.
아기 상어 뚜루뚜.
얘는 얼마나 긴장하고 있었을까? 어, 내가 마지막 한 명이야.
<laughs>
아니, 그러는데?
아이고, 이 왜 튕기냐 이게.
이.